어, 네, 지금 씨엠 아지트가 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기점검으로 해가지고 더 줄어들었습니다. 기존에는 여섯 시 반이었는데 여섯 시 십 분으로 줄어들어서 크게 다른 컨텐츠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푸른뱀의 기운을 담아 네, 군절여정과 함께 하세요라고 해서 이렇게 신영웅이 나오게 됐습니다. 메, 메두사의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신규 영웅 세리넬, 푸른뱀의 해와 함께 세리넬이 합류합니다. 세리넬은 물속성이가 마법형이다. 지금 현재 이제 힘템에 대한 보너스는 받지 못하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속성이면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영웅 경험치에서 조금 힘들어 하셨잖아요. 여기서 이제 편성에 한 자리를 찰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 번 스킬, 삼 번 스킬 다 나와 있습니다. 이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공격 성공 시 모든 아군의 약화 효과를 제거한다라고 해서 어, 명중한 대상의 강화 효과 제거, 강화 효과 제거는 나오지만 약화 효과 제거는 나오지 않는 상태인데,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결투를 할 때, 피브이피를 했을 때 성기사의 광역 스턴, 데스나이트가 커츠를 견제를 하기 위해서 회피 저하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사실 지금 회피 메타가 더욱더 더 강력해진다라는 느낌? 우리가 피브이피를 하기 위해서 이제 디알을 넣어가지고 회피 저하를 꾸준하게 먹이려고 했었는데, 치명타가 터지게 되면 이제 회피 감소의 디버프 이런 것들이 안 되고, 이게 스턴까지도 풀어줄지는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 피브이피적으로 어, 좀 좋은 느낌이다 라는 느낌의 이 번 스킬입니다. 새로 나오는 컨텐츠 그런 거에서 이제 아군의 명중을 떨구는 거나 아니면 지속 데미지로 들어올 때, 그럴 때 이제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삼 번 스킬로 같은 경우에는 공격 성공 시에 명중한 대상에게 지속 피해 적용, 요거는 아크 위자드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있으면 시나리오를 밀 때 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던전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모든 아군의 치명타 피해 증가라고 있는데 엄청 좋은 거 아닌가요? 좋기는 좋습니다. 좋기는 좋대. 우리가 좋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 자체가 이런 아이가 높은 게 이유가 뭐냐면 치명타가 터졌을 시에는 항시 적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상대한테 디버프를 주는 데미지 reduction의 감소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요런 거랑 비교해 봤을 때는 급이 좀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명타 피해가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아마 네이든이 가지고 있는 치명타 피해보다는 광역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수치 자체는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무난하게 쓰는 영웅이 나왔다. 어, 특정 상황에서는 충분히 활용성이 더 있을 것 같고, 딜러로서 쓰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는 전체 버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쓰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영경험치 던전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냈다라는 느낌, 그리고 피브이피에서 조금 더 회피 메타가 강조가 되는 그런 느낌, 혁신적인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칼리트라의 왕국 이벤트 던전이 새롭게 생겨나게 됐는데, 이게 개발자 노트 나와봐야 알겠지만 내용 자체는 조금 적은 편이라서 어, 신년 업데이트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좀 기대를 하셨던 부분들이 이제 엠알을 조금 엠알 상위 호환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으셨는데 그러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규 영웅 세리넬의 소식이 있네요. 삼 번 스킬에 전체 버프가 있는 것은 좋기는 하지만 항시 발동이 되냐 안 되냐는 조금 살펴봐야 되는 문제다. 피브이피에서 충분히 또 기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